안녕하세요 여러분, 우리집 미술입니다. 오늘은 이 더운 여름 날씨에 어울리는 색을 가지고 잎을 그려볼 거예요. 색은 진한 전문가용 물감을 가지고 쓸 거고, 제가 하면서 색깔 얘기해 볼 테니까 여러분도 한번 따라서 그려봤으면 좋겠어요. 빛이 위에서 쏘고 있죠. 사물을 이렇게 위쪽에 있는 잎들이 뒤쪽 잎에 비해서 밝아지겠죠. 그거 염두에 두고 그림을 그리면 더 좋을 거예요. 물 조금 발라주고 cerulean blue 조금 연하게 해서, 마르고 나서 너무 연하면 조금 더 칠하면 되겠죠. 얘도 위쪽 잎 cerulean blue 조금 발라주고 peacock green. 얼룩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 말랐는데 이 얼룩 나 별론데 하면 정리하면 되니까 겁내지 말고 해봅니다. Prussian blue. 이쪽 마감은 마르고 나서 느낌 보고 해볼게요. 또 보고, 아, 얘가 좀 밝은 잎이 되면 좋겠구나 하는 거 정해서 잎을 좀 내가 튀어나오게 하고 싶다. 그 잎을 정한 다음 물감을 발라주면 됩니다. 얘는 좀 많이 밝게 cerulean blue 이용해서 살짝 이 부분이 물을 묻혔으니까 물감이랑 섞이면서 얘는 자연스럽게 밝아지겠죠. 지금 이 잎은 물을 묻히지 않고 바로 물감 제가 올렸어요. 어떻게 다른지 보세요. 똑같은 물감 올렸고 peacock green. 밝은 부분이 차이가 나죠? 나는 이렇게 조금 더 투명한 느낌 나는 밝음이 좋다 그러면 물을 먼저 좀 묻히고, 아, 너무 하얘지는 것 같아서 나는 그냥 할래 하면 바로 물 없이 물감으로 표현을 하면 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느낌 좋아해요. 그래서 역시 물 좀 먼저 발라주고 물 바른 거 외곽으로 물감을 발라줘요. 그러면 여기는 섞이겠죠, 물이랑 물감. 그리고 2번 색 peacock green, 3번. 하다 보니까 조금 더 입체감이 있는 잎이 됐어요. 마르면 조금 낮게 깎아줘야 될 것 같아요. 얘는 물을 좀 많이 묻혀서 조금 밝게 표현해 보겠어요. 같은 물감인데 물을 묻혔고 물을 좀 많이 탔고 똑같은 cerulean blue인데 이번에는 물을 조금만 탄 색깔로. 다르죠? 같은 물감인데 물로 조절하는 수채 물감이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좀 말랐는데 붓을 깨끗하게 씻었어요, 지금. 그래서 살살 얼룩이 없어지게 풀어주면 되는데, 자, 밝은 쪽에서 어두운 쪽으로 붓질을 해주는 게 좋겠죠. 하다 보니 색이 내가 처음 생각한 것보다 좀 연한데 하면 물감 살짝 묻혀서 또 올려주면 되겠죠. 이 친구도 이런 지지직거리는 얼룩 싫다. 그럼 깨끗한 붓으로 살살살 정리해줍니다. 정리해주는데 우리가 방금 붓을 깨끗하게 닦아서 한번 티슈에도 이렇게 닦았어요. 근데 이렇게 하다 보면 물이 점점 생기는데 하는 생각이 들 거예요. 여기 뿌리 부분에서 물이 내려오는 거죠. 그러니까 물을 아무리 닦았더라도 너무 한참 하고 있으면 물이 점점점 내려와서 또 다른 물얼룩이 생길 수 있어요. 그러니까 조금 빠르게 해주는 게 좋을 거예요. 근데 경험해 봐야 알겠죠. 누구는 너무 잘 닦은 거예요. 그래서 생각보다 적게 나올 수도 있고, 누구는 붓을 대자 말자 확 물이 나올 수도 있겠죠. 당황하지 말고 이렇게, 아, 요런 느낌이구나. 선생님이 얘기한 게 이 뜻이었구나. 이번 시간에는 그걸 알면 되고, 다음번에 그릴 때 아하, 이거 이렇게 하고 알면 되겠죠. 피 앞인데 얘는 뒤죠. 그죠? 그러면 조금 어둡겠죠. cerulean blue를 1번 색으로 물 대신 조금 칠해주고, peacock green도 물을 조금 적게 타서 조금 진하게 올려주는 거예요.
이번에는 peacock green을 연하게 Prussian blue로 다음 단계를 해줘 봅니다. 저는 식물 그리는 걸 좋아하니까 꽃이나 잎들 많이 그리는데, 여러분이 그림 그리는 게 너무 좋아서 그림을 뭘 보고 방송을 보고 그린다든지 책을 보고 그린다든지 그림을 그리는데, 나는 식물은 너무 잘 그리겠는데 동물은 못 그리겠어. 그런 게 생기잖아요. 꽃은 잘 그린다. 또는 차라리 나는 사람은 그리는 게 좋아. 그러면 그냥 그것만 계속 연습해도 되는 것 같아요. 누군가는 보면 나는 다 잘 그려야 돼. 이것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아서 좀 그리다가 꽃은 너무 잘 그리는 거예요. 근데 인체 표현하는 건 좀 어려워. 근데 나는 다 그림을 잘 그리는 사람이니까 인체도 잘해야 되고 동물도 잘해야 되고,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아서 에휴, 오늘은 안 해야지 이러면서 미루는 경우도 생기더라고요. 근데 스트레스 받지 말고 내가 잘하는 거 또는 내가 좋아하는 부분 그쪽만 자꾸 그려도 괜찮은 것 같아요. 자꾸 쌓이다 보면 나중에는 이것저것 다 잘 그리게 되고, 그 다음에 또 못 그리면 어때요? 나는 꽃 중에서도 해바라기만 정말 잘 그려. 그래도 되잖아요. 그죠? 또는 나는 갈대는 정말 멋지게 그릴 수 있어. 그렇게 해도 괜찮은 것 같아요. 제 생각에. 색깔도 난 블루랑 보라 두 가지만으로 어떤 그림이든 멋지게 그릴 수 있어. 그런 것도 좋잖아요. 이 영상을 보는 분들은 사실 그림에 관심이 있으니까 보는 거겠죠. 쉽게 아무나 볼 수 있는 영상은 아니니까. 근데 제일 중요한 거, 내가 재밌어야 되는 거. 스트레스 받지 말고 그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작은 열매 표현해주고 가지 표현 그리고 잎맥 표현해서 마무리 해볼게요. 여러분도 색깔 블루 계열, 초록 계열 상관없죠. 쓰고 싶은 색깔 써가지고 한 줄기라도 완성해서 내가 어떻게 그렸나 한번 봤으면 좋겠어요.
자, 여러분 꼭 그려보세요. 영상 다 보면 구독과 좋아요 꼭 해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봐요.